뒤쫓아오면서 주먹으로 때리더라고요.
여기서 보는 광경은 역시 최고야.
진짜, 진짜 안 살려줘.
이쪽을 조사해보자.
오케이.
여기로 가보자.
이 근처는 아무것도 없구나.
뭐가 있나봐요. 총소리가 나요.
로봇 다리.
알림이 동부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저격 안 쓸래요.
다들 링 아니네.
트라우마 생겼어요.
좋아.
반대편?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지금 gauntlet 싸우는 것 같은데. 반대편 go, 반대편.
네.
파밍 맞아야죠.
반대편이요? 여기 아무도 안 왔네? 왜지?
총소리. 왔어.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2야.
어? 누구 있어요?
아니야, 그냥 한번 쐈다. 한번 은근히 지금 200, 2, 4배만 껴있거든요?
하복 네.
그거 은근히 반동이 없어요.
그래요? 하복 근데 반동 요번에 너프 먹었는데 반동 더 세졌는데?
교수님 맞춰볼게요.
한 대도 안 맞았어요.
못 맞추겠다.
아, 근데 하복 반동 진짜 세졌어요. 그니까 그 좌우 반동은 그대로인데 위로 올라가는 게 너무 세졌어요.
위아래가 세졌어요. 예.
예. 위로 너무 올라가요.
딱 근중거리? 소리. 왔어요. 밑에.
1층에 있다, 1층. 올라가요, 두 명.
나 죽어.
라라 하나 숨었고. 하나 와요. 여기 갑바 먹었어요. 하나 아팠어요? 하나 엎어져 있어요.
아,
나이스.
와, 나
와, 라라 진짜 방벽 개 좋다.
쩔어요, 라라.
아니, 이거 살린 적.
방벽으로 진짜 지금 제가 살리려고 한 게 아니라 방벽 살리려고 계속 한 거예요. 일부러. 죽길 바랬거든요. 요번에도.
야,
<laughs> 방벽 살리려고. 와, 진짜 근데 너무 좋아요, 방벽.
라라 짱이에요.
알아, 짱이야.
아, 개 좋다 진짜.
그 힐봇 꺼내줄 수 있어요, 드론?
아, 네. 알겠죠? 라라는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앞에서 죄송합니다. 바로 앞에 싸웠는데.
네, 이쪽 건너편 가면 있는 것 같아요.
아, 힐 달달하다.
중탄 벨모님 이거 드려요?
뭐예요? 하반기?
확장 탄창이야.
나이스.
레벨 3이야.
제가 쓰려고 챙겨놨는데, 네.
끄고 나올게요.
쓸 일 없을 것 같아요.
쓰려고 챙겨놨어요?
네, 그럼요. 아까 보니까
쓰려고 챙겨놨다 그런 거죠, 방금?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아, 한창이에요?
저기 케어 패키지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애들.
같이 다녀요?
네.
혼자 나가 있어요.
아닌가? 케어 패키지 먹죠. 쓰셨네.
먹고. 이게 원거리에서 애들 있는 거 보면 것 같아요.
쉴드.
프레임 조심.
네, 맞습니다.
프리.
저 배터리 하나만 주세요.
뭘 달라고요?
배터리요.
배터리?
배터리.
저는 쉘밖에 없어요.
감사합니다.
애들 도망갔어요. 저기
라라.
깨끗한 연기? 없어요.
없음. 클리어. 클리어.
빰빠바밤 빰빰 빠바바바바. 궁 써도 돼요?
네. 안 털렸어요. 환기? 갖다 주시면 안 돼요? 제가 갈게요. 제가 가서 먹을게요.
뭐야, 잠깐만. 저한테 얘기한 거 아니지?
한 번 더 써야지.
라이프라인 패키지를 호출할게.
오케이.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여기 헬멧, 여기 넉다운 쉴드야. 레벨 3이야.
구급 키트 필요하신 분
구급 키트, 저도 하나?
하나씩 드세요.
여기 구급 키트야.
두 번, 두 번. 하나.
저 부활, 이건 필요 없어요, 저. 쉴드.
자, 계속 움직이자고.
여기 안 털렸는데?
그쪽이요?
Runoff?
네. 어라? 경탄창 먹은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아니었구나.
9팀인데? 우리 빼고 8팀.
여기 강화 파츠야. 관통 강선이야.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야. 레벨 2야.
배터리?
실베.
배터리다. 아.
200.
실베 아무나?
대머리.
누군가 조인한 것 같은데.
여기 프라울라 SMG야.
어라? 이거 프랄러 스킨 멋있는 거예요. 멋있죠?
소리 살살 나는 것 같은데.
이거.
자국 있어요.
여기 있다. 쌍. <laughs> 비행기에 있어요.
뒤로 백, 뒤로 백.
두 명 있어요.
저 위에.
저 밑에 있어요.
저 위에. 하나 내려갔어요. 네,
아, 이거.
이거 아래에서 쏠 수 있다고 뚫려 있어요, 여기가.
보급선이다.
딴 놈 들어올까 봐요.
아, 이거 얘네 이러고 있으면
다들 지금
2층에 있네. 1층에 있으면 좀 싸볼 텐데.
기댕미에서 애들 나올 것 같은데.
반대편에서 누가 나오나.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수가 없네.
와, 죽을 뻔했다.
어그로 좀 끌어보세요. 제가 뒤쪽으로 해서 올라가 볼게요. 갑니다.
저 아마 딸피라고 저한테 보고 있을 거예요.
아직 애들 위에서 쪼고 있어요. 와, 개잘 쏘네.
하나 다운.
저희 지금 힐 채우고 있어서.
살려주세요.
둘 다운.
미안.
저 튈게요. 딸피라.
예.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올라오세요.
네, 살리고 바로 갈게요.
찍어드릴게요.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아, 못 올라가.
해치고 갈게요.
올라오세요. 지금 애들 개딸피에요.
네, 저 지금 가고 있어요.
다 옥상에 있거든요.
떠는 거 없다.
장전 중.
아는 거.
실드 충전 중.
하나 다운.
적을 제 실드 좀 채울게. 실드 충전 중. 링이 가까이.
미라지 쬐나 보다. 쨘다, 저기.
밑에 미라지.
밑에.
처치했다. 장전 중.
개째네. 쉴드 깠어요? 오케이.
잡았어요.
멋있어, 멋있어.
다들 잘하고 있어. 이제 두 군데만 잡으면 돼.
어디
두 군데 남았어요.
저 있는데, 키트랑 그거 꽂아놨어요, 다.
아,
실드 충전 중.
원 또 줄어요? 얼른 들어가죠.
이거 얼른 드시고.
이거 오늘 폭탄 먹고 갈게요.
가야. 링이 움직일 거야. 보급품이다.
들어가죠.
네.
들어가서 그 드론 뽑을게요. 여기 앞에. 여기서 드론 한번.
나 좀 도와줘봐.
일로 오세요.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그렇죠. 공 쏜다?
아니, 어차피 이동해야 돼요, 저희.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원 끝자락이라. 쉴드 안 드세요?
여기 체력 아이템이야.
원은 멀어요. 또 이거 왠지 저 공공기지 그 담벼락 위에 있을 것 같잖아요, 애들.
달리죠, 쭉.
사이즈가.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캐페 먹고 가요?
벼락이요?
이쪽을 조사해보자.
드시려면 드세요.
캐페 먹고 담벼락 위로 올라가죠.
자, 로팅님 쪽으로 따라가요.
여기 헬멧이야. 레벨 3이야.
이 담벼락을 이쪽으로 해서 아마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요거 타고 일로.
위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거 타면 펜스 타고 올라가.
네.
나 올라와. 나이스.
막판 치킨각?
킹각?
맞아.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조사해보자.
이쪽도 이거 문 타고 올라가면 올라갔을 텐데.
아, 오케이.
네, 올라가.
이야.
저 상자 저거 밟고 올라가서 올라가.
여기 위에, 건틀렛 위에 있어요, 애들. 쏘지 말죠. 아직 두 팀 남았으니까.
네. 저기 보이네. 숨어 있을게요.
딴 팀 찾아보자, 어디 있는지.
저는 이쪽 보고 있을게요. 이쪽 보고 있습니다.
우리 싼다.
나 맞았는데 뭐. 아, 저기서.
일로 오세요. 여기 나무로 안 보여요. 나무 때문에.
아, 그쪽에서 본 건가?
여기 옥상에 케어 패키지 설치 안 되네? 어이가 없네.
한 놈인가 보다. 한 팀은.
Lifeline package를 호출할게.
저쪽에 있는 애들이요?
나머지 한 팀 중에 하나야.
일로 같이 가요.
여기 하나.
미리 밀어.
아니, 저쪽에 애들 많아요. 뒤쪽에 케어 패키지 소환했어요. 원이 이쪽이라 쏴야 되겠어요.
앞에 그
실다면 깠어요?
같이 싸움.
1분이다. 링이 가까이 있어.
아, 이거.
좋지 않은데.
예, 이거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갈라 빨리 가야 돼.
내려가? 오케이.
예, 이동하시죠, 이거.
내려가.
원이 너무 안 좋아요. 저쪽이라.
45초 남았어.
어떻게든.
바로 앞이야.
좀 하러 가자. 공도 많고,
크게 돌죠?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죠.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보일 텐데, 이러면.
쟤네 좀 빠진 것 같은데?
한 놈이 어디 갔을까?
한 팀 더 있죠. 한 팀 더 있는데.
네.
같이 가야 될까요?
우리까지 세 팀이에요.
네, 로체님 같이.
10초. 링은 바로
얘네 잡으면 끝날 것 같아요. 하나는 혼자 남은 애들 같은데.
나머지 한 마리 있을 것 같아요, 나머지.
찍었다.
전진 있다.
한 마리. 저 끝에 네 마리.
어? 저기 밑에 애들 있구나.
들어가야 돼요.
네, 들어가시죠. 건물 진입할게요.
한 마리 더.
아, 뭐야.
한 마리 더 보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남았어요.
잠시만 부활하고 있어요. 아니, 저 부활해주시지, 왜?
예.
왜 저 살리다 말았어요?
신호를 보고 그거 잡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내가 좀 판단이 그랬어. 에헤이. 그냥 마저 살릴까지.